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 햇살 아래 주홍빛 사랑을 피워내는 꽃, 능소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무더운 여름 담벼락 위에서 살포시 고개를 내미는 능소화. 그 주황빛 꽃잎은 마치 하늘을 닮은 그리움처럼 피어납니다. 능소화라는 이름은 하늘을 오르는 꽃이라는 뜻을 지녔어요. 넝쿨을 타고 담장을 타고 오르며 하늘을 향해 꽃을 피우는 모습에서 비롯되었답니다. 학명은 캄프시스 그란디플로라. 능소화과의 낙엽 덩굴성 관목으로 중국이 원산지예요. 한국에서도 오래전부터 정원이나 한옥 담장에 즐겨 심어졌죠. 유월부터 팔월까지 한창 꽃을 피우는 능소화는 넓고 나팔 모양의 주황빛 꽃이 다채롭게 피어나며 햇볕을 많이 받을수록 더욱 풍성하게 자랍니다. 옛날 어느 나라 깊은 궁궐 안에 한 궁녀가 있었어요. 그녀는 임금을 향한 그리움을 가슴에 품은 채 생을 마감했지요. 그 후 그녀의 혼이 꽃으로 피어났다는 전설이 전해집니다. 기다려도 오지 않는 사람, 닿지 못한 마음. 능소화는 그런 아련한 이야기를 담은 꽃입니다. 피어도 닿지 못하는 사랑, 그 끝에 핀 고요한 눈물처럼요. 능소화의 꽃말은 명예, 기다림, 영광. 하지만 동시에 덧없는 사랑이라는 의미도 담겨 있어요. 빛나지만 사라지는 사랑의 흔적처럼 말이지요. 덩굴성 식물인 능소화는 정원이나 전원주택, 담장 위에서 아름다운 그늘을 드리워요. 특히 고풍스러운 한옥과 조화를 이루며 마치 시간을 거슬러 피어난 듯한 풍경을 만듭니다. 능소화를 바라보면 마치 여름날의 편지를 읽는 듯한 기분이 들어요. 조용한 그리움과 말하지 못한 사랑이 꽃잎 사이에 숨어있는 듯하지요. 해가 지고 있어도 능소화는 마지막까지 빛을 머금어요. 하루의 끝, 계절의 한복판에서 조용히 고요히. 능소화는 그렇게 오늘을 물들입니다. 이 여름 당신의 마음에도 능소화 한 송이 피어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